네, 안녕하세요. K's TV입니다. 커피 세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마셔볼 커피는 바로 이겁니다. 디폴트밸류 사이폰 커피. 네, 오늘도 제가 카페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찾아온 카페는 서울 연희동의 디폴트 밸류라고 하는 곳이에요.
좋아. 아주 좋아.
이곳은 사이폰 커피라는 커피 추출 방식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그래서 사이폰 커피로 유명한 이곳에서 과테말라 산타펠리사 게이샤 원두 사이폰 커피 한번 마셔보고 커피에 대한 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Cupping note가 다른 추출 방식보다 더 잘 느껴져요. 향도 좋고요. 청사과의 산미가 괜찮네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이폰 방식으로 내린 커피 저는 괜찮은 것 같네요. 커피를 추출할 방식인 사이펀은 천팔백삼십 년대에 발명하였으며 진공식 커피 추출기구로도 알려져 있어요. 다른 추출 방법보다 달리 보는 즐거움이 있는 커피예요. 이 기구로 추출한 사이폰 커피는 매우 섬세하고 깔끔한 맛이며 향이 아주 뚜렷하죠.
멈춰! 멈춰!
정확하게는 진공흡입식이라고도 하며 엄밀하게 따지면 사이펀이라는 명칭은 일본에서 만든 브랜드명이지만 미국에서도 vacuum 커피보다는 사이폰 커피라고 훨씬 더 흔하게 불러요. 비슷한 예로는 테이프가 스카치 테이프, 굴삭기가 포크레인, 반창고가 대일밴드인 것과 똑같죠. 사이펀은 기존에 있던 단어이기도 하지만 그 명칭이나 원리가 대기압을 사용하기 때문에 진공흡입식과 약간 달라요. 진공흡입식과 밸런싱 사이펀을 구분 없이 사이펀이라고 부르던 일본의 커피 문화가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사이펀으로 굳어진 것이죠. 사이펀은 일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 특히 드립커피가 유행하기 이전 삼, 사십 년 전 사이폰 커피는 일본에서 대유행했기 때문에 가끔 일본 만화를 보면 카페에 드립머신 대신 사이폰 커피 머신을 갖다 놓고 핫 샌드위치와 함께 커피를 파는 장면도 많이 볼 수 있죠. 근데 이 커피를 추출한 사이펀에 대한 원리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하자면 호리병 모양의 유리기구를 사용하여 증기압과 진공흡입 원리를 이용하여 커피를 추출하는 방식입니다. 실제로 사용하게 되면 대부분 자동화된 에스프레소 방식이나 드립커피와는 다르게 일일이 청소해야 하고 알코올 램프나 할로겐 램프를 사용하며 물을 끓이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램프를 교환 또는 정비해야 되죠. 한마디로 손이 많이 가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드드립과는 전혀 다른 의미에서 손을 많이 타기 때문에 맛에 변화를 주기 쉬운 방법이에요. 마찬가지로 보기에는 쉬워도 잘못 끓이면 커피가 맛이 없어지는 편이라 무작정 끓이기에는 힘든 것도 있어요. 이 커피를 잘못 끓이면 향이 날아가는 정도에서 끝나지 않고 커피를 태우는 경우도 흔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급의 바리스타들도 진공흡입식으로 잘 하는 경우는 보기 드물죠. 사실 이 사이폰 커피는 보는 즐거움 때문에 더 알려져 있는데 이는 십구 세기 처음 진공흡입식이 사용됐을 당시에 사회 분위기와 맞물린 것으로 많은 지식인들이 과학의 생활화 또는 진정한 과학의 도입이라고 평가했던 것이 현대까지 남은 것이라고 해요. 실제로도 만드는 걸 보면 꽤 신기하며 예쁘고 알코올 램프를 밑에 두고 만드는 걸 보면 연금술사의 실험 도구처럼 느껴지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지 카페에서 커플들이 오면 분위기 위해 권하기도 하며 눈앞에서 만들어주기도 하죠. 오늘 제가 찾아온 연희동 디폴트밸류 카페는 국가대표 사이폰 커피 바리스타인 신창호 바리스타가 운영하는 카페로 사이폰 커피를 한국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잘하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디폴트 밸류에는 시그니처 라떼 등의 메뉴도 유명하지만 사이폰 커피를 마셔보지 않았다면
난 두다.
이 화이트 톤의 감각적인 분위기의 디폴트밸류 카페에서 빛과 눈이 즐거운 사이폰 커피 한 잔 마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일 것 같네요. 그래서 제 이 커피에 대한 한 줄 평과 별점은요. 네, 제 이 커피에 대한 평가는 이렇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커피로 여러분께 찾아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K's Tv였습니다.